안녕하세요, 디케광삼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제품은 모쇼 다케타 신겐입니다. 출시한 지는 좀 지났고요. 워낙 인기가 많아서 추가로 예약을 받고 저도 뒤늦게 예약을 해서 조금 늦게 받은 편이죠. 모쇼라는 중국의 회사인데 자체적으로 개발한 오리지널 캐릭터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근데 사실 이 오리지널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인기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크게 관심이 없었고, 특히 다케타 신겐이라는 그 전국시대의 일본 무장을 갖다가 이렇게 디자인한 거다 보니까 사실 저도 꺼려졌어요. 받아보신 분들의 소감이 워낙 대단하고 10만원대 초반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는 것 때문에 정말 궁금해서 한번 저도 구매를 해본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이게 이제 인기가 많아서 이후에 발매될 제품들은 이런 일본풍의 무사 디자인이 아닌 또 다른 스타일의 디자인으로 발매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차기작도 기대가 됩니다. 자, 우선 박스를 보면 <laughs> 알겠지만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죠. 핫토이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와, 사이즈가 이렇게나 큽니다. 두께도 야 진짜 크죠. 무게도 지금 엄청나게 무거워요. <laughs> 이게 10만원 초반이라는 게 좀 사실 믿어지지가 않을 정도로 이 박스만 봐도, 야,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중요한 건 박스가 아니니까 바로 언박싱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박스 전면의 일러스트는 그림이나 CG가 아니고 실제로 이 제품을 촬영한 사진의 모습을 그대로 인쇄를 했습니다. 이게 정말 이 실제품이에요. 기대가 됩니다. 측면, 뒷면에도 전부 다 사진으로 새겨놨습니다. 와, 뭐 이렇게 제일 먼저 뭐 이런 게 들어있네요. 이 안에 뭐가 들었지? 책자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와, 이 책자 설명서야. 와, 뒤에 만화도 있습니다. 이렇게. 야, 이거 나름 굉장히 신경 썼다는 느낌이 빡 듭니다. 아, 설명서가 너무 많아서 보기가 싫은데, 귀찮은데. 구성은 이렇게 2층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와, 일단 이거부터 한번 꺼내볼까요? 야, <laughs> 이거 몇 킬로야 이거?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이 정말 잠시 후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동봉되어 있는 모든 구성품을 한자리에 꺼내놔봤습니다. 아, 이렇게 구성품이 많으면 리뷰하기 정말 힘들거든요. 야, 벌써부터 지칩니다. 일단 여기 있는 구성품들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어깨 장갑 파츠 같은데 관절이 지금 하나하나 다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와, 이렇게 엄청 디테일합니다. 와, 이 관절 계속 정말 웃음만 나오네요. 아무튼 요거 이따가 어깨 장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헤드의 뒷부분에 갈아 낄 수 있는 그런 뭐 머리카락 같은 그런 느낌인데 추가 손 파츠가 <laughs> 너무 많아요. 왼손 것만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전지가동손은 포함되어 있지 않고 동작이 미리 정해져 있는 고정 손 파츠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지가동손이 없는 거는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양날 도끼인데 묵직하죠. 제 손바닥보다도 큽니다. 디테일도 괜찮고 도색 상태도 상당히 세밀하고 깔끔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창 파츠라고 해야 되나요? 봉에다가 끼워서 한쪽은 도끼날, 한쪽은 또 요거를 끼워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이따가 장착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검이 세 자루가 있는데 동일하게 생긴 두 자루가 있고 이렇게 뽑아집니다. 날이 굉장히 날카롭거나 하진 않고 다이캐스트도 아니고 플라스틱인데 그럼에도 날의 디테일이나 이런 게 상당하죠. 수납도 되고 상당히 잘 나왔네요.
와, 이건 진짜 길다. 30cm자보다도 기네요. 이거 마치 몬스터 헌터 월드에서 나왔던 그 태도라고 하죠. 태도 큰 검. 와, 이것이 손으로 들어도 <laughs> 진짜 크다. 검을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 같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거치를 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이죠. 상당히 멋진 파츠인 것 같아요. 이런 관절 파츠가 있는데, 아, 이런 자질구레한 게 많아서 좀 질리네요. <laughs> 이거 별로 만지고 싶지 않은데 이거. 아무튼 이거 검에다가 막 연결해서 쓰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설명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그리고 마지막 이거 도대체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 손바닥 다 가리죠. 이만해요 이거. 이게 베이스예요. 너무 크다. 이 봉을 끼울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딱 붙어요. 우와, 아까 그 칼 거치대 요것도 자석으로 돼서 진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 이 로봇 본체 바닥에도 자석이 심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대면은 우와, 이게 붙어요, 붙어. 여기 세워둘 수 있을 정도로 여기 자석을 채택을 한 거는 색다른 방법이죠. 자, 그리고 여기 재밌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미스테리 박스라고 들어있는데 랜덤으로 특별한 구성품이 하나가 더 들어있다고 합니다. 저는 어떤 게 들어있을지 궁금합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네, 머리 색깔이 다른 게 들어있네요. 원래 기본적으로 이 흰색이 들어있는데 교체형 하늘색의 머리가 들어있습니다. 창을 아까 만들었을 때 쓰는 그런 봉 파츠가 들어가 있고 스탠드 봉도 들어있습니다. 요게 전부 다 금속으로 되어 있어요. 요게 뭐야? 이런 게 들어있는데 이게 뭐지? 요거 한번 열어볼까요? 이런 거 굳이 안 열어놓고 보관해봤자 뭐해. 열어서 치워버려야지. 카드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와, 이 홀로그램 카드. 이게 뭐 사실 오리지널 캐릭터다 보니까 크게 뭐 이렇게 와닿진 않죠. 야, 근데 마지막에는 요 카드가 와, 입체감이 엄청나네요. 이게 카메라에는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는데 실제로는 상당한 입체감을 보여줍니다. 요거 매력 있네요. 매력 있지만 뭐 굳이 뭐 <laughs> 크게 뭐 소장 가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참 구성품들이 재밌네요. 요런 설명서에 안에 만화라든지 저런 카드 같은 거, 미스테리 박스라는 것부터 해가지고 뭔가 모쇼라는 회사에서 상당히 정성을 들여서 만든 것 같아요. 뭔가 이제 이목 집중을 딱 하기 위해서 제 생각에는 뭔가 세계적으로 관심을 끌고 이목을 집중시키는 데는 성공을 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럼 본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이즈를 한번 대충 재볼까요? 뿔까지 대략 한 30cm 정도 되네요. 요거 먼저 끼워줘야겠죠. 야, 이것도 어깨 파츠 장착했다고 확 멋있어졌어요. 일단 전체적인 프로포션은 마치 건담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뭐 무사건담 같은 느낌? 앞에 보면 가슴 부분이 호랑이를 형상화한 그런 느낌도 딱 들고, 장착해준 무장 파츠도 그렇고 이런 스커트 같은 것들 무사의 느낌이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야, 이 오리지널 디자인이라고 했지만 정말 괜찮게 잘 뽑아낸 것 같아요. 전체적인 레드 색상이 한 가지 색으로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 레드 안에서도 좀 더 밝은 색과 어두운 색으로 나눠서 파츠가 분할되어 있어서 심심할 수 있었던 그런 한 가지 톤의 색상을 어느 정도 해소를 한 것 같습니다. 가까이서 봤을 때도 디테일이 상당해서 이런 수많은 패널 라인들, 도색들 미스가 하나도 없고 되게 디테일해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 이 무게감이 정말 <laughs> 압도적이에요. 와, 이 다이캐스트 합금 로봇인데 외장이 다이캐스트는 아니고 내부 프레임이나 내부 관절들 이런 부분들이 다이캐스트로 돼서 관절의 신뢰도가 정말 대단합니다. 안심하고 포즈를 취하면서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가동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거의 모든 관절들이 전부 다이캐스트로 이루어져서 그 가동의 묵직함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빡빡해가지고 낙지 관절이나 뭐 이런 걱정은 지금 전혀 없어요. 기본적으로 뭐 팔 이렇게 움직이고 뭐 앞뒤로 왔다 갔다 그런 것들은 뭐 굉장히 일반적인 건담류들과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외에 소소하게 가동 범위를 넓혀주는 그런 기믹들이 있는데 그런 기믹들을 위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이 헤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그리고 얘를 들어 올리면 이렇게 목이 길어져요. 다이나믹하게 넓은 범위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하늘 위로 쫙 볼 수도 있고 아래로 이렇게 확 내려다 볼 수도 있고, 이런 모든 자연스러운 동작이 바로 이 목 연장 기믹 덕분에 원하는, 와, 이렇게까지 <laughs> 엄청나게 움직이죠 지금 목이. 등 뒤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어깨 연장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렇게 등 자체가 열려버립니다. <laughs> 이렇게 여기서 한번 연장되고 이 등 전체가 한번 접혀있기 때문에 와, 이만큼씩이나 연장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멋진 간지스러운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느낌, 앞으로 확 오므라드는 느낌. 뒤쪽에 스커트 이런 식으로 연장이 돼요. 뭐 소소하지만 이런 식으로 연장이 돼서 좀 더 많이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움직이는 기믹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좌우의 스커트가 이런 식으로 또 벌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벌어짐으로 인해서 이 다리가 앞으로 좀 더 많이 가동이 되겠죠. 이 부분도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여기 이제 텐션이 있어요. 다 이런 부품들이 다 다이캐스트예요. 만지면 만질수록 그 손맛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발목 보통 굉장히 약하잖아요. 근데 이 발목 관절이 엄청 짱짱해서 잘 움직이기도 힘들어요. 이걸 좀 빼서 보여드릴게요. 와, 이렇게 다리가 내려가고 별도로 움직입니다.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까지 움직여지는 거예요. 엄청난 가동 범위고 힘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전부 다 다이캐스트예요. 꽉꽉 잡아줍니다 아주. 와, 진짜 대단하다. 반다이 제품들을 많이 접해보진 못했지만 이 정도면은 라이센스만 이 회사가 딴다 그러면은 상상도 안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기 있는 동봉되어 있는 무기 파츠랑 이런 것들을 장착을 해볼 건데, 제일 먼저 이 검 두 자루와 태도를 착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수많은 쪼가리들, 이걸 이용해서 장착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거 하기가 굉장히 귀찮아. 그래서 프라모델을 못하는 것 같아 제가. 요거를 장착한 다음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설명서를 보고 검 두 자루와 태도 한 자루를 등에다가 장착을 했습니다. 정말 간지 쩔죠? 뒷모습 보여드릴까요? 진짜 너무 멋있다. 태도는 등에다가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검 두 자루는 허리춤에다가 동봉된 파츠를 이용을 해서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진짜 멋있어요. 진짜 와, 지금 계속 만지면서 느끼는데 손맛이나 이런 것들이, 아, 이게 이 가격이라고? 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지금 만지면서. 와, 정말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건 진짜. 자, 그럼 이거 외에 나머지 이런 도끼 파츠, 창 파츠, 봉들 이용해가지고 무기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일단 엄청난 크기의 양날 도끼가 이렇게 한 자루 있고, 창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 요게 변신을 합니다. 이게 빠집니다. 이 도끼 날이 이렇게 한쪽이 빠져요. 빠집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얘를 여기다가 끼는 거예요. 이렇게 도끼가 또 됐죠. 이걸 갖다가 이렇게 끼웠어요. 도끼가 두 자루가 된 거예요. 그럼 여기서 봉을 쌍수 도끼가 된 겁니다. 와, 정말 이거 대박이다. 이게 또 끝이 아니에요. 요 태도의 날이 또 빠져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걸 또 끼울 수가 있어요. 와, 이런 엄청난 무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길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얼마나 긴지? 와, 진짜 가지고 노는 재미가 장난이 아니죠. 이렇게 다양한 변신 기믹을 이용을 해가지고 다양한 무기를 만들 수 있다는 거는 너무나 재밌는 아이디어네요. 야, 이거 진짜 무서운 무기다. 다시 거꾸로 도끼, 양날 도끼, 창까지. 진짜 대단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뺐다 꼈다 할 때 다이캐스트가 아니라서 파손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착용할 수 있는 모든 무기를 지금 다 쥐어줘 봤는데 어마어마하네요, 존재감이. 자, 보세요. 진짜 이거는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해. 자, 요번에 마지막으로 왕판떼기 이만합니다. 베이스는, 아이, 베이스는 근데 너무 크다 이거. 아, 너무 커서 별로예요. 자리 많이 차지해서. 철판 베이스인데 자석이 돼 있어요, 바닥에. 지금 들리는 거 보이죠? 서서 쓰러지지 않을 정도로 잡아주기 때문에 안심하고 세워둘 수가 있어요. 상당히 좋은 아이디어긴 합니다. <laughs> 근데 너무 크네요. 자, 이런 것들이 추가로 들어있어요. 이게 뭐냐면 요것도 자석이에요. 딱 붙어서 이건 진짜 강력해요. 안 떨어집니다. 이 봉을 갖다가 여기다가 끼워서, 자, 요렇게. 야, 이렇게 무거운 거를 지탱을 해주네요. 너무나 안정적으로 거치가 돼요. 야, 이거 보세요. 이렇게 돌려도 아주 안정적으로 거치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야, 이 진짜 베이스가 큰 게 단점이긴 한데, 이거 여러분들 공간만 있다 그러면은, 야, 이 상태로 딱 해놓으면 정말 포스, 아, 이게 10만원 초반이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될 정도로 눈앞에서 딱 보는 느낌은 그래도 한 3, 40만원짜리 정도 돼 보이는 포스예요. 지금 보세요. 제가 서 있는데 이만하지 않습니까? 지금 존재감이, 다이캐스트와 이런 무게감이나 이런, 야, 정말 이거는 깔 게 없어요. 깔 게. 진짜 이거 앞으로 계속 기대되네요. 빼먹은 파츠가 하나 있었죠. 바로 요거. 아이고 씨. <laughs> 봤어요. 지금 떡 붙은 거. 와, 대단하다. 칼걸이 파츠 앞에다가 딱 놓고 진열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딱 진열을 해줄 수도 있어가지고, 자, 그럼 지금부터 여기 있는 구성품들 이용을 해가지고 몇 가지 다양한 포즈와 연출샷 감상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ooking for love.
자, 이렇게 지금까지 모쇼 다케타 신겐 살펴봤는데요. 와, 정말 포즈를 취하는 재미가 장난이 아니에요. 다이캐스트 관절이라서 믿음이 팍팍 갑니다. 제가 촬영을 하면서 이 포즈를 취하고 막 카메라 옮겨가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마음에 드는 포즈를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워요. 만지면 만질수록 끝없는 포즈와 자세가 나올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무기 파츠들이 변신까지 하고 응용 범위의 한계가 끝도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이거 포즈 취하다 보면은 밤샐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이거 정말 계속 말씀드리지만 10만원 초반대의 가격이라는 퀄리티가 정말 말이 안 돼요. 이건 미쳤습니다. 미쳤어. 정말 오늘의 이 다케타 신겐 한 줄평은 미쳤다. 말이 안 된다. 요즘 아주 중국의 가성비 회사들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지토이즈도 그렇고 ccs toys, 이것도 장난이 아니죠. 조금 있으면 제가 예약해둔 진게타로보 그것도 이제 올 예정인데, 야, 이 모쇼? 세상에 이렇게 대단하다고? 정말 너무 깜짝 놀랐고, 앞으로 이 모쇼에서 나오는 차기작들 기대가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네요. 핫토이를 주력으로 수집을 하면서 이 로봇까지 손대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 CCS 토이즈랑 이 모쇼 제품을 접해보고 나서는 이거를 손을 안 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앞으로 제가 CCS 토이즈랑 이 모쇼 제품들은 전부 다 구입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서 이게 조금이라도 오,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드신 분들이라 그러면은 이런 거 진짜 기회가 된다 그러면 한번 구매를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 제가 더 이상 긴 말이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한번 보셔야 돼요. 단점을 찾아보려고 해도 억지로 찾아보자면 이 베이스가 너무 큰 거, 이거 어디다가 전시를 해야 될지 그게 일단 너무 걱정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모쇼 다케타 신켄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피규어의 리뷰와 피규어 소식, 피규어 이야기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DK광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